우라샤마셰. 자, 지금 센터에서 라그나로크로 넘어왔습니다. 제가 원시보스를 이제 실리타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 차례인 보키토를 만들어야 되는데, 센터에서는 아무리 지랄을 해도 오메가 메가피테쿠스가 젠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라그나로크에서 오메가 고릴라 잡아서 오메가 블루스피어 얻어가려고 합니다. 일단 어차피 젠도 안 돼서 가볍게 둘러보고 있습니다. 여기 초원지역, 여기가 평탄하고 넓어서 어, 라그나로크 했으면 아마 여기서 살지 않았을까 싶네요. 어, 이거 유니콘 같은데? 그지? 맞지? 유난히 하얀 거 저거? 맞지? 맞네. 이게 원래도 그 바닐라에서도 유니콘이 있긴 있어요. 그 에쿠스 변종으로 해가지고 있긴 있는데, 그거 말고 요거는 멸망코어 전용 희귀생물입니다. 센터에서는 못 봤었는데 여기 오니까 한 번에 보네. <laughs> 유니콘 taming은 에쿠스랑 똑같아요. 당근으로 먹여주면 되는데, 여기 라그나로크 초원에 오면은 버려진 농장 같은 곳, 여기에 당근이랑 감자가 잔뜩 자라고 있는데 어, 좀 서리를 해줍니다. <laughs> Taming 방법은 에쿠스랑 똑같아요. 당근을 영 번에 놓고 뒤에서 몰래 다가간 다음에 가까이 가서 당근을 먹으면 탑승을 할 수가 있어요. 탑승하면 이렇게 지랄하기 때문에 바로 이 키 한 번 더 눌러서 진정을 시켜줍니다. 그 이후에는 이렇게 지가 막 지 멋대로 돌아다니는데, 그러다가 한 번씩 저를 떨궈내려고 약간 발광을 해요. 그때 다시 이를 눌러서 당근을 먹여주면 진정을 하고 또 이렇게 뛰어다닙니다. 그거를 요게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발광하면 이 키 눌러서 진정, taming 퍼센트가 올랐죠? 요렇게 할 때마다 당근을 소모하기 때문에 당근을 충분히 준비하셔야 됩니다. 저는 지금 보니까 한 번 할 때마다 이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것 같네요. 당근 엄청 쓸 것 같네. 저는 다행히 당근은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거의 한 이십 분가량을 집중하면서 여기 지금 구십오 퍼센트까지 왔습니다. 순간 방심해가지고 타이밍 못 맞추면 바로 떨어지는데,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. 심지어 taming 효율까지 떨어집니다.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될 거, 이렇게 taming 중에는 유니콘이 지 멋대로 돌아다녀요. 그러니까 내가 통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, 그러다가 어디 공룡한테 어그로 끌린다? 그래가지고 한 대 맞잖아요? 그러면 이거 taming 싹 다 내려갑니다. 다시 영 퍼센트예요. 구십오 퍼센트인데 제발 그런 상황만은. 아! 저 족같은 데 어그로 끌렸다. 하필 여기서 멈추냐? 아우, 타이밍 진짜 씨발. 아, 내가 이럴 것 같아가지고 미리 주변에 공룡들 다 정리해놓고 왔는데 이게 길어지다 보니까 너무 멀리까지 왔어. 아씨, 이거 어쩐다냐? 아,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긴 하는데 이거 당근이 모자라갖고 안 되겠다. 아이씨, 일단 포기 포기 포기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타이밍 못 맞추고 이를 누르면 내려집니다. 이걸 실수도 아니고 내 손으로 직접 해야 된다니. 아우, 개빡친다.
자, 다시 두 번째 taming 중인데 여기 지금 보면 효과 팔십 퍼센트, 이게 taming 효율입니다. 지금 떨어진 게 보이죠? 말에서 떨어질 때마다 이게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오, 꼈다 꼈다 꼈다. 오, 이렇게 끼면 완전 좋아. 어디 안 돌아다니거든. 이렇게 껴있다가 또 다시 발공하면 먹여주고 하면 되거든? 아, 에이씨, 빠져버렸네. 에이, 까비 까비 까비. 근데 혹시 지금 눈치채셨나요? 뭔가 굉장히 빨리빨리 움직이죠? <laughs> 지금 삼 배속으로 플레이 중입니다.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삼 배속으로 하는 중인데 그만큼 당근 먹일 시간도 부족해가지고 아주 집중해야 됩니다. 자, taming 직전까지 와서 이제 배속 풀어주고 다행히 아무 탈 없이 taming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! 유니콘 드디어 taming 성공! 엄청 쉬우면서도 어려운 taming이었어요. <laughs> 자, 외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말입니다. 아니 아니 유니콘 뿔 달린 말. 오, 근데 되게 핑크핑크하다. 취향 저격 제대로 해버렸네. <laughs> 이것도 이벤트 때 색깔 돌연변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러면 더 희귀해지겠네요. 기술 한번 볼까? 평타. 오! 오, 평타로 치면은 이렇게 오, 뿔로 봤는데 뭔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냐? 오로라? 환상의 나라로 가야 될 것만 같은 효과가 생기네요. 역시나 환상의 동물 유니콘. 두 번째 우클릭. <gasps> 뭐야? 우클릭 뒷발차기. 기본 에쿠스 뒷발차기인데 이거 뭔 효과야? <laughs> 괜히 갈리미무스 왔다가 한 대 맞고. <laughs> 원래 에쿠스 뒷발차기가 기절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유니콘은 좀 더 셀라나? 오, 할 때마다 색깔도 이렇게 계속 바뀌어. 오, 개멋있다. 그 다음 C키. <gasps> 와, 이거 뭐야? 뭔가 엄청난 광역 공격인가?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지? 오, 그래, 도도 너 잘 걸렸다. C 공격. 응? 뭐야, 데미지 뭐야? <laughs> 데미지 칠 실화냐? 그냥 겉멋스킬이었구만. 평타도 데미지가 뭐 시원찮은데? 그냥 관상용 공룡인 것 같습니다. 오, 이거 뭐야? 말 주위에. 오, 나 말 주위에 나 이거 처음 봤어. 오, 나 왜 이제 봤냐? 오, 개멋있어. 와, 관상은 제대로다. 오, 오, 사이코 슈프림 워치프 젠데때. 우와, 라그나로크 오니까 바로 이런 것도 보네. 센터에서 슈프림 리퍼는 봤는데 슈프림 워치프는 아직 못 봤거든요. 요거 한번 구경 가야지. 오, 찾았다. 오, 오, 근데 지금 돌 뒤에 가려져 있는데 엄청난 기를 내품고 있습니다. 오, 체력은 슈프림 리퍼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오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앞모습 보려고 앞으로 나왔는데 노래 이거 개, 개 무섭네. 무서우니까 천천히. 슈프림 리퍼한테 개겼다가 드래곤 한 방에 뒤졌었거든요. 노래도 엄청 무서운데 일단 덩치도 옆에 그림 부족보다 엄청 큰데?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무슨 중화기 같은 것도 들고 있는 것 같고. 정면 모습. 오, 완전 완전 뭐야, 가면을 쓰고 있는 건가? 뭐 이상한 얼굴인데? 소? 솥불 달린 뭐를 쓰고 있고, 총도 이게 총이 아니라 뭐 엄청 이상한, 이상한 무기를 들고 있는데? 그럼 한번 meteor 쏴봐야지. 또 건드려는 봐야 될 거 아니야? 리퍼 때처럼 깝치지는 말고 가볍게만 봅시다. 쫄 소환했다. 쫄. 쫄도 잔뜩 소환하고. <gasps> 아니 뭐 저렇게 저돌적으로 다가오냐? 졸라 무섭네 씨. 일단 빠져 빠져.
쫄 봐보자. 쫄. 쫄 사이코 근위병. 뭐 모습도 제대로 안 보여. 엄청 얘들도 포스를 뽐내고 있구만. 체력이나 이런 건 그렇게 높지 않은데? 메테오로 금방 잡을 수 있을 빌? 어? 뭐야? 잘못 맞춘 건가? 다시? 어? 메테오 데미지가 안 들어가나 보다. 우와, 체력이 낮은데 공격을 웬만한 건 다 무시하나 보네. 개무서운 상대였구만. 이거는 다음에 제가 taming 할 때 더 자세히 보도록 하죠. 엄청난 리셋 끝에 드디어 오메가 메가피테쿠스가 젠이 됐습니다. 여기서도 젠이 안 되는 건 매한가지네요. 이렇게 생긴 녀석이었구만. 근데 잡을 수 있을라나? 나 지금 실리타밖에 안 갖고 왔거든요. Blood vial도 챙겨왔는데 아까 그 도둑새 새끼가 훔쳐가는 바람에 이제 체력 회복 수단도 없습니다. 그냥 맞짱 까야 되는 거예요. 그래도 엄청난 개량을 통해 체력 사백오십만, 공격력 칠천 퍼센트의 실리타입니다. 쉽게 볼 상대는 아닐 거예요. 오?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? 오, 체력 깎는 게 엄청난데? 오, 뭐야? 뭐야? 엄청 쉬운데? 야, 너 족밥이었잖아. 아, 내가 강한 건가? 오, 이거 뭐지? 평타도 칠십만, 알 쓰면 삼백오십만, 칠백만이 들어가고. 생각보다 여유로워서 이렇게 유아이까지 다 끄는 여유까지 보여줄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오, 그래도 주위 빨간 거 보니까 나도 간당간당한가 본데? 오, 마지막 궁극기로 깔끔히 킬을 해내는 모습. 요렇게 오메가 블루스피어까지 득. 그러면 바로 보키토 제작 들어갑니다. 오케이, 소환 완료. 우와, 개멋있어 버리고잉. 보키토 더 프라이모디얼 프라이메이트, 원시 영장류라고 되어 있네요. 실리타는 원시 거미였고 얘는 원시 영장류. 얘도 몸에 뭐 엄청난 걸 두르고 있어요. 뭐 얼굴에 막 가면까지 쓰고 엄청 무서워. 그리고 어깨에는 서로 다른 걸로 추정되는 무기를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. 양쪽이 달라요. 기술 한번 봐야죠. 평타, 오, 우클릭, 오, 우클릭 미사일, 오, 멋있고. 오, Q, Q 스킬이거든요. Q 스킬. 오, 개멋있다잉. 오호, 역시 양쪽이 달랐어. 근데 Q가 더 멋있다잉. X, 오, X는 돌 던지기인데 뭐 이상 오메가 돌을 던지네. 그냥 돌이 아니고 오메가 표면을 가진 돌을 던지고 있어요. 그 다음 C, 오, C는 이렇게 돌려서 후려치는 거. R키는 와, 가슴팍 한 대 때리고 꽝꽝 이렇게 하네. 궁극기 실리타처럼 가슴팍 한 대 때리고 꽝꽝. 와, 개멋있어. 자, 그럼 테스트 해봐야겠죠? 얘가 지금 보면은 포인트가 공격력 사 포인트 받았어요. 이거 올공 찍으면 몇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얼마나 센지 한번 봅시다. 실리타가 공 삼 포인트짜리가 아마 한 삼천사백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공 사 포인트니까 아마 한 사천 퍼센트, 사천오백, 사천사백 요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예상보다는 살짝 높은 사천육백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.
데미지 한번 봐봅시다. 우클릭, 우클릭 팔천, 육천, 팔천 이 정도 뜨는 것 같고, Q. 야, Q 뭔데 십만이나 떠. 미쳤는데? 평타, 평타 십오만, 십일만. 뭐야, 데미지가 왜 이렇게 지 멋대로야? 뭐하는 거야 이거 지금? 어? Q가 왜 또 십이만, 평타 십구만. 뭐야? R스킬 구십칠만? 뭐가 어떻게 되는 거요? 자, 천천히 한번 확인해보자. 자, 일단 평타 팔만 팔천이 기본 데미지. 이어서 때리면 십일만. 실리타처럼 평타에 데미지 버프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상태로 Q를 쓰면 십이만 오천. 아까 십만이었는데 이만 오천 정도 더 들어간 거 보니까 데미지 증가가 이십오 퍼센트 효과가 있나 보네요. 다시 평타를 쓰면 십구만 사천. Q스킬에도 데미지 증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에 칠십오 퍼센트면 약 이 점 이 배 정도. 평타 쓰고 Q 쓰고 R 쓰면 R 데미지가 무려 구십칠만씩 두 번, 이백만에 가까운 데미지를 보여주네요. 미쳐 불었다잉. 공격력 사천육백 퍼센트 보키토가 공격력 칠천 퍼센트 실리타보다 압도적으로 셉니다 지금. 이거는 다 왜 만든 거예요 그럼? <laughs> 아, 물론 이걸로 오메가 고릴라 쉽게 잡았으니까. 와, 근데 실리타 보키토 차이가 이 정도인데 네팔렘은 또 얼마나 셀까? 심지어 날아댕기는데. 보키토가 아무리 세도 얘는 못 잡겠지. 얘 잡을 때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